오늘의 성챔스 챌린저 5명 vs 브론즈 5명. 단 챌린저는 강제로 20분 동안 집에서 타워를 방어하는 컨텐츠입니다. 자, 여기서 타워 방어는 무슨 말이냐? 지금 억제기 포탑 그 집, 이렇게 있는 집 있죠? 네, 이 집 안에서만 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모두 성하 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신 후 댓글 남겨주시면 최신 게임 컴퓨터를 무료로 드립니다. 우차 김치열쇠. 그리고 여기서 챌린저분들과 밸런스 상의를 엄청 진행했어요. 라인전을 안 하는 상태에서 바로 20분 잠수를 시작하면 브론즈가 막 파밍하다가 진짜 한 7, 8렙 차이로 렙차와 템차를 엄청나게 내서 한 번에 들이닥치면 챌린저분들이 하더라도 렙차와 템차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 관계로 10분 동안 라인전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10분 동안 라인전을 진행한 후에 10분이 되면 전부 다 우물로 귀환하고 그 후 20분 동안 집에서 강제로 막는 거예요. 즉 타워 디펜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와, 시작부터 초대박. 자, 챌린저분들이 이렇게 게임을 터뜨려 놔야 돼요. 무조건입니다. 왜냐면 10분 동안밖에 라인전을 못하기 때문에 10분 후에 사실상 버티는 것밖에 못해서 브론즈분들이 바로 뭐 정글 다 파밍할 수 있어요. 라인까지. 카타 등장하는데 이거는 싸워봅니까? 진짜 2렙이에요. 진짜 엄청 세기 때문에 11년이면 편하게 파밍하고 있군요. 자, 미드는 갈리오와 화사구도. 갈리오가 여러분 좋습니다. 훨씬. 카타리나는 총검까지 라인전이 좀 약한 편이에요. 총검 떠도 갈리오를 한 방에 녹이기 힘들기 때문에 갈리오가 디텍 느낌이라. 오, 와드 박아놨어요? 이야, 이거는 잘했죠? 자, 그리고 바로 카전 들어갑니다. 정글이 초가스기 때문에 이거 정말 썼고. 와, 챌린저분들. 근데? 살아가면 초대박. 카타 1kill 먹으면 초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와, 근데 잡아냅니다. 초가스네, 여러분들. 진짜. 아, 약간 눈물 나오네요. 레드를 먹는데. 이거 죽으면은 한 대? 먹었어요. 다행입니다. 브론즈 10분 동안 잘만 버티면 돼요. 근데 카타가 1kill 먹었다는 게 중요해서 라인전 버티기가 수월할 겁니다. 자, 라인 프리징 하면서 라인을 밀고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EQ플 한번 맞으면 그냥 가요. 제스 들어왔어요? 와, Q플로 마무리! 점화도 쓰지 않고 잡아냅니다. 자, 초가스가 오고 이게 스턴으로 한번, 이거는 네, 라카님이 스턴으로 2인 스턴 잘 넣어서 11회가 딜하기 좋게 만들어줬네요. 혹시나 이제 블리츠랑 초가스 스킬이 한 번에 연계됐으면은 굉장히 위험했을 수도 있는데, 초가스님이 스킬 좀 안일하게 뺀 감이 있고 블리츠님도 그랩을 성공했지만 좀 아쉬운 장면이 나왔습니다. 브론즈는 최대한 버티면서 10분까지는 버티면 돼요. 이거! 아, 소이케! 그냥 안 죽어주면 정말 할만하거든요? 진짜 용. 와, 셀분들 진짜 운영이. 아, 이건. 와, 질계산! 와! 챌린저분들 이 정도면 굉장한 선방을 한 거죠. 아니, 오히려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갈리오 3kill 먹고 11에 4kill 먹었으니까 셀분들 정말 기분 좋은 시작이에요. 어우, 정글 1렙 차이 나노? 오. 자, 죽으면 안 돼요. 진짜요? 자, 스킬 씹었고. 네, 카타가 등장하면. 카타가! 네, 갈리오 같이 등장? 와, 셀분들 합류. 와, 도바이 대박! 와, 챌린저 13kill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11호 5kill, 갈리오 6kill. 와, 도바이 초대박. 완전 대박. 자, 포탑 파괴 됐어요, 여러분들. 단 1분 30초 후에 잠수를 하십니다. 이야, 브론즈! 챌린저에서 솔킬! 와, 이게 나다. 후짜, 후짜. 돌려주고, 후짜. 자, 밑에 포탑 보시면, 자, 20초 나왔어. 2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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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아, 부수면 초대박인데, 어? 자, 15초. 아, 이거 못 부수겠네요. 진입하면 여러분들 이거는 thank you죠? 와, 여러분들 궁 타이밍 때 W 끊어주고. 자, 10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전부 귀환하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선까지만 나갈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30분까지 브론즈분들은 무한 파밍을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잠깐 챌린저분들 얘기를 나눠보죠. 지금 굉장히 15kill 정도면 뭐 어떻게 준수하게 좀 잘 나오신 것 같습니까? 20분 더 버티셔야 되는데.
예, 일단.
아, 좀 할만할 것 같아요.
와, 진짜 빠르게 터진다. 10분에서 2분 만에 벌써 바트포탑 2개까지 나오게 생겼네. 세 분들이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라인이 와요. 집 앞에서는 정리가 가능합니다. 가장 좋은 건 전령 먹고 라인 프리징 하면서 라인 안 넣어주면서 포탑 파괴하는 거. 이게 가장 아름다운 이상적인 구도예요. 자, 일단 포탑까지 다 밀어놓는 것 같죠? 이 전령을 통해서 만약에 포탑을 파괴한다 하나라도, 그럼 초대박이에요. 아, 장군님 고맙습니다. 자, 아직까지 여러분들 6분 지났는데 그래도 랩차는 브론즈분들 따라잡았어요. 전령? 전령을? 자, 이거 박치기 해야 되거든요? 박치기 되겠죠? 박치기는 되네요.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아, 근데 전령 너무 아쉬워. 오, 카타리나? 아, 이게 전령이 좀 아깝게 소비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잭슨님도 집이었고 jungling 하고 있었는데, 자, 포탑 하나만 부수면 돼요. 억제기 포탑까지만 깨면 압박할 수 있는 구도가 나와요. 아직까지 라인을 잘하고 있어요. 가장 좋은 건 20분 바론에 먹으면 돼요. 어? 오, 카타리나! 와, 카타리나 이거는 네, 왜 조냐를 썼을까요? 자, 바로 나왔어요. 이거 바로 먹어야죠. 30분까지 여러분들 바론이 두 개가 나와요. 봐야 됩니다. 그리고 잭스가 지금 여러분 13레벨이에요. 지금 제가 보니까 아우 다 없다 내가 캐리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일단 바론 섭취에 성공합니다. 자, 슬슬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인원 배치, 챌린저 중에서 인원 배치 이렇게 분담되게 만들어야 돼요. 잭스님은 근데 진짜 파밍만 하고 있고 나머지 분들, 이분도 파밍 중. 오! 잡았어. 초대박, 초대박. 아, 죽긴 죽었는데, 자, 지금이 기회예요. 잭스님 와야 돼. 이거 와야 돼, 와야 돼. 미드 포탑에 나가면 깼어요. 이거는 초대박. 완전 초대박. 자, 경고했던 챌린저분들의 방패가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렙차도 많이 심하거든요. 챌분들이랑 브론즈분들이랑. 바론이 있으니까 빨리 운영해야 돼요. 라인 밀어야 돼. top, mid, bottom 가가지고. 지금 미드 억제 깨놨으니까 미드 라인 계속 밀고 오면서 bottom이랑 top 가야 돼요. 가야죠. Bottom, bottom, bottom. Mid 말고 bottom. Bottom and top. 아니, 집 가지 말고 bottom and top. Bottom top. 아까처럼 라인만 밀어만 넣어도 인원 배치가 챌린저분들이 한 명, 두 명 이상 보내야 되기 때문에 억제기를 무조건 깰 수가 있거든요. 아, 이게는 바로 끝났어요. 용 3개째. 아, 신짜오가 잡았을 때 게임을 끝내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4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성장 차이가 좀 심하긴 해요. 브론즈분들이 굉장히 압도적이긴 합니다. 그리고 곧 바론이 나온다는 점. 그만 먹고! Mid, top, bottom! 서로 운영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들. 인원 배치가 bottom, mid 됐으니까 top 밀어야죠. 이거예요. 자, 이런 운영이 빨리빨리 나와줘야 됩니다. 잭슨님 빨리 오셔야죠. 브론즈는 한 번만 이기면 돼요. 한타 한 번만. 자, 지금 브론즈분들도 템이 안 나온 게 아닙니다. 지금 이 템을 끝내야 돼요. 한 번만 다 이기면 브론즈분들이 승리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절대. 와, 죽었어요. 자, jungling 그만하고 일단 여러분들 바로는 최대한 이득을 굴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브론즈분들이 너무 소극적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 한 타임만 하죠. 자, 챌분들도 선 지키고 있어요. 선 지키면서 하고 있습니다. 11회가 피가 없는 지금! 잭스가 진행! 어? 자, 잭스가 잘 컸는데? 아, 잭스가 너무 허무하게 죽었고. 이거 스턴 대박. 와. 자, 하지만 마이가 top을 밀고 있었기 때문에? 어? Top 밀고 있었는데? 아, 정글에 가셨군요. 30분 끝! 카타리나 설마 기적을. 카타가! 기적이에요! 자, 살아갔어요. 살아갔어요. 이러면 화용 챙길 수 있죠. 자, 마이는 밀고, 그렇죠. 밀어야죠. 용은 사용이에요. 초대박. 자, 마이가 잘 밀고 있고. 자, 이제서야 운영을 하면서 밀고 들어갑니다. 근데 마이가 잘리면 잭스가 밀어요. 그리고 이거 막으러 가자, 막으러 가자. 잭스가 엄청 세요. 자, 전멸로 살아갑니까? 살아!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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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자, 이거 봐야 돼요. 자, 과연? 와, 이거는 한타 초대박. 자, 이거 한 순식간에 경기가 끝이 나나. 오, 와, 체제. 아, 일단 챌린저분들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될 줄은 잘 몰랐거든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솔직히 저는 브론즈분들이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조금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조합이 좋아가지고.
브론즈분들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몇 번 나왔었죠.
네. 네.
상대가 이길 수 있을 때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11을 가려고 너무 잘 커서
저기 팀이 저희 조합 잘 짜면은 저희가 지지 않을까요?
네, 상대가 잘 짜면 무조건 질 것 같아요.
우리 영상 시청해주신 트위치 아프리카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